스윙 아크를 넓혀 비거리 향상에 도움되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H 고형진 프로입니다. 자, 많은 분들께서 백스윙을 하실 때 자기의 아크의 크기를 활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세요. 이렇게 가다 보면은 내가 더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가다가 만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끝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이런 분들은 조금 내가 왼쪽에 견갑골 쪽을 이 오른발 위치까지 이동을 한다는 느낌으로 같이 백스윙을 시작하시는 거예요. 쭉 가면서 자, 왼쪽 견갑골이 오른발까지 이동을 해서 백스윙 top을 끝낸다는 느낌으로 네, 가는 느낌을 가시면 아크의 크기를 좀 더 넓혀줄 수 있어요. 이때 한 번 더 확인해야 될 게 왼쪽에 팔꿈치 위치예요. 팔꿈치가 오른쪽 팔꿈치 위치까지 갔는지 아니면 들간 상태로 백스윙을 끝냈는지 요거를 체크하면서 공을 치면 좀 더 아크가 커지는 향상을 느끼실 수 있으시거든요. 제가 그 느낌으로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. 자, 왼쪽에 견갑골이 오른발 위치까지 이동을 하면서 공을 치면은